벅스뮤직은 2000년 2월 운영을 시작한 대한민국 최초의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로 2000년 초중반에는 음원 사이트의 대명사로 불리며 벅스 차트가 인기의 지표 중 하나였고, 타 음원 사이트와 비교했을 때 음원 보유량이 가장 많으며 또한 고음질을 지원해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벅스뮤직 성인가요 차트에서 4월 셋째 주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4월 셋째 주 성인가요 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며 가수님이 직접 만든 곡으로 듣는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데요. 감성장이다운 음색으로 듣는 팬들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고 있는 장민호님의 내 이름 아시죠가 9계단 하락한 30위에 올랐습니다. 아름다운 선율 위에 새겨진 이별의 흔적, 애틋함과 공감을 부르는 혜원이님의 울고 있네요가 한 계단 하락한 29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예심에서 감성과 기교를 넘나드는 무대를 선보이며 마스터들을 깜짝 놀라게 한 김용빈님의 애인이 두 계단 하락한 28위에 올랐습니다. 시적인 노랫말과 한편의 드라마 같은 극적인 노래 구성이 감성을 자극하는 곡으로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불러 화제가 되었던 정동원 군의 여백이 지난주와 같은 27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자체평가전에서 깊은 울림을 안겼지만 예상보다 저조한 27개 버튼을 받아 충격을 안겼고, 이를 쿨하게 받아들이며 노래와 같이 화제가 되었던 강문경님의 옛날 애인이 무려 9계단 상승한 26위에 올랐습니다. 한 번 들어도 중독되는 신나는 멜로디와 귀순씨를 향한 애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재미있는 가사가 인상적으로 일본어 버전도 큰 사랑을 받았던 대성님의 날바 귀순이 8계단 상승한 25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딸 하영이를 위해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어린 딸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이 담긴 가사와 신나는 멜로디로 사랑받고 있는 돼지 토끼가 8계단 하락한 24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부른 곡으로 노래를 부르는 내내 미소와 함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며 흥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고, 구수하면서도 호스럭 짙은 목소리로 찬또배기라는 별명을 얻게 한 이찬원님의 진또배기가 한 계단 하락한 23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결승에서 선보인 곡으로 엄청난 화제였죠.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섬세한 가창력과 감성이 돋보이는 무대였던 김용빈님의 감사가 두 계단 하락한 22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단골로 등장하는 곡으로 수많은 가수들이 선택한 명곡인데요. 어려웠던 어린 시절을 담은 노래로 미스터트롯 예선에서 정동원 군이 원곡자 앞에서 부르며 다시 유명해진 진성님의 보릿고개가 두 계단 하락한 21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을 잃는 것도 지키는 것도 어렵다고 독백처럼 외치는 슬픈 사랑의 자화상과도 같은 곡으로 가수님의 호스럭 짙은 목소리가 감성을 자극하고 있는 장윤정님의 사랑참이 두 계단 하락한 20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대표적인 힐링곡으로 많은 트로트 팬들의 노래방 대표 애창곡인데요. 슬프고 애절한 멜로디 위에 누구나 겪는 인생사를 담은 노래로 저마다 사연이 있고 어려움을 견디며 산다는 것을 가사에 담았고, 중독성 강한 후렴구에서 특유의 간드러지고 애교 섞인 보이스로 인생의 고비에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는 홍진영님의 산다는 건이 5계단 상승한 19위에 올랐습니다. 방송인이자 요리 전문가로도 많이들 알고 계시는 중견 가수님의 인기 히트곡으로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님과의 듀엣 무대 영상으로 화제를 모았고, 황영웅님도 커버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진미령님의 미운 사랑이 7계단 상승한 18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만의 매력을 통해 복고 열풍을 제대로 불러일으키며 공개 직후 각종 음원 사이트 트로트 차트에 1위로 진입했던 홍진영님의 오늘 밤에가 조금 순위가 많이 떨어진 9계단 하락한 17위에 올랐습니다. 전통 트로트로 시작했다 발라드로 마무리되는 독특한 곡으로 마음을 울리는 가사에 애절하고 촉촉하게 젖어든 감성으로 듣는 팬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는 장윤정님의 목포행 완행열차가 한 계단 하락한 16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당시 가수님이 부른 강진님의 곡으로 10년 넘는 음악 내공이 압축된 첫 소절이 터지자 객석은 물론 마스터석이 일순간 얼어붙었는데요. 마스터들의 놀람과 감탄을 자아내며 지금까지 노래방 애창곡에서 빠지지 않고 있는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이 두 계단 하락한 15위에 올랐습니다. 어린아이들도 흥얼거릴 만큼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감탄을 요즘 유행어인 찐으로 표현한 신나는 리듬의 댄스 트로트 곡으로 반복되는 후렴구는 한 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는 중독성을 자랑하는 영탁님의 찐이야가 두 계단 상승한 14위에 올랐습니다. 젊은 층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그 인기에 힘입어 대학교 축제에서 이 노래를 부르며 학생들을 열광케 한 영상 또한 화제가 된 김연자님의 아모르 파티가 3계단 하락한 13위에 올랐습니다. 신나는 노래를 듣고 싶을 때 이 노래만큼 제격인 노래가 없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로 핫한 유행어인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문구를 재치있고 유쾌하게 풀어낸 가사말이 더해져 한번 들으면 중독성 있게 귀를 사로잡는 영탁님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가 지난주와 같은 12위에 올랐습니다. 곡이 가진 깊은 감성과 가수님 특유의 절제된 보이스가 어우러져 팬들의 심금을 울리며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부드러운 중저음으로 시작해 점점 감정을 끌어올리며 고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사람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을 담아낸 임영웅님의 다시 사랑한다면이 3계단 상승한 11위에 올랐습니다. 젊은 층 사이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되었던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테스형으로 지칭하여 어지러운 오늘의 현실을 위트와 해학으로 풀어낸 나훈아님의 테스형이 7계단 상승한 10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여 사랑받고 있는 곡으로 노사연님의 곡이죠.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와 따뜻함을 통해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달라져도 사람의 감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담아낸 임영웅님의 바램이 두 계단 상승한 9위에 올랐습니다. 노래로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곡입니다. 여러 리메이크 버전이 존재하지만 가장 유명한 것은 김광석님과 가수님의 버전으로 특유의 서정적인 음색과 곡의 감성적인 멜로디가 합쳐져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임영웅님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가 두 계단 하락한 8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큰 사랑을 받고 있죠. 현대인의 사랑법을 재치있게 표현한 가사가 인상적으로 정통 트로트만을 고수해온 가수님의 변신이 돋보이는 곡인 문희옥님의 평행선이 지난주와 같은 7위에 올랐습니다. 6년간 노래방 애창곡 1위를 차지하기도 한 노래로 역주행하면 떠오르는 곡이자 트로트 오디션 단골 노래인 진성님의 대표 히트곡 안동역에서가 3계단 상승한 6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에 대한 아픔과 힘듦을 솔직하게 표현한 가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으며 사랑받고 있는 장윤정님의 사랑아가 지난주와 같은 5위에 올랐습니다. 애절함의 대명사인 가수님의 대표 히트곡으로 노래의 도입 부분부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며 가슴속의 아픔을 애절한 목소리로 녹여낸 장윤정님의 초혼이 지난주와 같은 4위에 올랐습니다. 설운도님이 가수님에게 특별히 선물한 곡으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담담하게 담아낸 가사를 통해 그동안 자신에게 사랑을 보내온 이들에게 또 하나의 선물을 안겨주고 있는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지난주와 같은 3위에 올랐습니다. 해바라기 같은 순수한 사랑을 노래하는 가사가 인상적인 흥겨운 곡으로 달콤한 기분에 빠져들게 만드는 음색에 시원한 가창력까지 더해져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보금자리가 지난주와 같은 2위에 올랐습니다. 4월 셋째 주 벅스뮤직 성인가요 영광의 1위는 임영웅님의 나만 믿어요가 차지하였습니다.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장기간 성인가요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결혼식 축가로도 정말 많이 선택되어 불려지고 있는 임영웅님의 이젠 나만 믿어요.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